영섭 씨, 말씀해 주세요. 장지에 온 그 두 여자와 남편과의 관계를.
명재가 죽은 후 전 모르는 것들이 너무 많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허나 제가 알고 있는 단 하나의 확실한 사실은 고아 출신인 명재는 생전에 몹시 외로웠다는 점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난 그의 외롭고 어두운 성격을 바로잡으려고 내 전부를 걸고 노력했고, 이런 나의 노력을 그이도 이해하고 절 잘 따라주었어요. 그런데 그이가 죽었어요. 여자를 둘씩이나 숨겨놓고.
미연 씨,
그이의 죽음은 끝난 게 아니에요. 바야흐로 시작되고 있어요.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이는 교통사고를 당한 게 아니에요. 설사 그것이 사고사였다 하더라도 그이를 방황과 혼동 속으로 몰고 간 그 어떤 원인이 있었던 거예요.
그 원인이 그 두 여자입니까?
그래요. 그들이 내 남편을 살해한 거예요. 여자는 고사하고 남자한테도 말을 잘 못 붙이던 그에게 여자가 둘씩이나 생겼다는 것은 그 여자들이 남편을 간접살인한 거예요. 용서할 수 없어요. 결코 용서할 수 없어요.
일출봉에 해 뜨거든 나를 불러주오. 월출봉에 달 뜨거든 나를 불러주오. 기다려도 기다려도 님은 오지 않고 빨래소리 물레소리에 눈물 흘렸네.
음정 좋고 박자 좋고.
아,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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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은 재수 씨.
뭉치가 노래하는 거 봤어요?
어허, 오늘같이 좋은 날 결혼 일 주년 기념 파티에선 너무 재지 말고 한 곡 뽑으시오. 어?
엄마,
<laughs> 그래, 어서 한 곡 불러라. 아, 나도 오래간만에 딸 노래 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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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엄마까지 하다니.
듣자.
아이, 자, 어서 불러요.
아, 그래야 다음은 양가의 대표들도 한 곡씩 뽑을 거 아니냐?
어서.
아니, 양가라니?
그럼.
형부 쪽엔 누가 있는데?
에? 아, 내가 있잖아. 내가 너희 형부 우인 대표지. 자, 자, 어서 불러요. 아, 녹음 중이니까. 자, 어서.
그래, 어서 불러라.
전 고등학교를 나오고 대학을 졸업하는 동안 성격이 워낙 내성적이어서 남자들하고 손목 한번 잡아보지를 못했습니다. 전 집에서 학교 가는 길밖에는 몰랐습니다. 어쩌면 결혼하지 않고 혼자 살리라 마음먹은 적도 있었습니다. 그런 난 스물여섯 가을에 남편을 만났습니다. 남편은 내가 만난 최초의 남성이었고 아버지를 제외하고 내가 사랑한 유일무이한 남자였습니다. 그런, 그런데 그가 죽었습니다. 여자를 둘씩이나 숨겨놓고 그의 죽음은 나의 기대를 산산조각 냈습니다. 난 그가 죽음으로 비로소 그의 실체와 만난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질투와 증오로 가득 찬 전 그들에게 복수를 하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잘못된 생각이었음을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남편의 죽음은 모든 것이 저로부터 발생된 일이었습니다. 내가 남편을 사랑했다고는 하나 이해하지 못했고 그의 아픔을 감싸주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남편은 죽은 것입니다. 성모 마리아여, 용광로의 불꽃처럼 끝없이 타오르는 복수심도 이제는 모두 사라졌습니다. 사랑이란 언제까지나 너그러움과 관대함을 지니고 있어야 하는 것을 그것도 모르고 남편을 사랑하고 존경했던 두 여인을 옹졸한 시기심으로 복수하려 했던 이 죄녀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어린이 여러분, 이제 잠자리에 들 시간입니다. 내일을 위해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건강한 어린이가 됩시다.